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 본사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산타페 DM인데 라이트를 프라임으로 이제 개조를 하셨습니다. 근데 라이트가 너무 어두워서 저희 솔라룩스 D3S 5500을 쓰고 계시다가 지금 램프 한쪽이 나간 김에 광량 업그레이드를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솔라룩스 D3 5500도 꽤 밝은 제품으로 유명한데, 자, 광량 업그레이드를 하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운전석을 먼저 교환했습니다. 4900K 하이스트 비전으로. 그 다음에 지금 조수석에는 솔라룩스 D3S 5500이 달려 있는데, 자, 이게 뭐 이렇게 영상으로는 조금 밝기, 색상 비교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시면 D3S 5500 저희 제품 상당히 밝은데 이 정도 느낌입니다. 그래도 뭐 솔라룩스 제품답게 밝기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자, D1S는 이렇게 밝습니다. 정말로 밝죠. 네, 4900 하이스트 비전의 위용입니다. D1S 4900 하이스트 비전은 지금 현존하는 HID 램프 중 거의 최고 밝기를 자랑하는 제품으로 이렇게 차원이 다른 시인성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수석도 마저 교환을 하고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조수석도 이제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아, 정말 밝아요. 프라임 통이 상당히 좋은데다가 뭐 광량 업그레이드까지 하고 나면 뭐 더 이상 진짜 끝판왕입니다. 웬만한 수입차 LED 라이트가 부럽지 않을 정도로 시인성이 좋은데, 자, 이렇게 산타페 DM인데 프라임으로 라이트 개조를 하셨고, 거기에 이제 오늘 솔라룩스 D1S 4900으로 광량업까지 모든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자, 이제 더 이상 밝은 램프는 없습니다. 끝판왕을 만나셨기 때문에 네, 라이트 야간 운전이 두렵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영등포 본사에서 산타페DM 프라임 라이트 통으로 개조된 차량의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